다정한 남곽장 다락방티비입니다. 오늘도 저의 다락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대 중반 되는 여자입니다. 나이는 많이 먹었어도 결혼은 이 년 전에 했어요. 지금은 다시 혼자가 되었지만요. 전 사실 이십 대 후반에 결혼을 한번 하려고 했었으나 실패하고 난 후에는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냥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 싶었고 그때 정말 지독히도 힘든 시기를 겪었기에 결혼을 마음먹고 사람하고 마음 맞춰 살아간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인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부모님은 걱정이 많으셨어요. 늘 결혼하라고 닥달하셨고 결국 저는 부모님끼리 아시는 사이 자제분과 소개팅을 하게 되었죠. 당시의 나이가 서른일곱 살이었는데 진짜 너무 제 스타일이 아니었습니다. 뭐 이번에 공기업 합격해서 들어갔다는 것 자체도 마음에 안 들었고요. 서른일곱 살 신입, 거기에 외모도 너무 아니고 저보다 더 말라 보이고 왜소하고 진짜 뭔 생각으로 이런 사람을 만나게 했는지 부모님 속셈이 궁금했어요. 다녀와서 아버지 엄마한테 따졌죠. 도대체 한번 보기나 하고 저한테 나가라고 했냐고요. 그랬더니 너 지금 나이가 찬밥 더운밥 가릴 처지가 아니라고 하더군요. 진짜 황당했지만 부모님 면이 있으니 두세 번 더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만날 때마다 좋아져야 하는데 정말 싫었어요. 그래서 잘라내려고 완곡하게 말하고 했는데 눈치도 없이 자꾸 연락 오고 다음엔 어디 가보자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정말 난감했었죠. 거의 그쪽 집에서 결혼할 걸로 알고 있더군요. 난감한 상황이 돼버려서 다음에 만났을 때 확실히 얘기했습니다. 그쪽 그냥 진짜 제 스타일 아니고 아직 결혼 생각도 없다고요. 부모님이 만나보라 해서 만난 거고 별 생각 없다고 하니 스타일이 아니라면 바뀌어본다고 못나서 정말 죄송한데 잘해보고 싶다고 진짜 진심으로 말하더군요. 거기에 좀 흔들려서 몇 번 더 봤죠. 그러다가 술 먹고 잠자리를 한번 가졌는데 임신이 덜컥 돼버려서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해서 얼마 뒤에 아이는 유산되었지만요. 결혼하자마자 그런 일이 생기고 일단 모든 게 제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에 억지로 등 떠밀려 결혼한 기분이라 너무너무 불행했습니다. 거기에 제가 정말 참을 수 없었던 건 진짜 정을 좀 붙이려고 해도 그게 힘든 사람이었습니다. 매사에 너무 부정적이었어요. 뭐 회사가 이러니 어떠니 제가 보기엔 그 나이에 삐쩍 골아서 공부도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인턴 네 명 뽑는 거 세 명 지원해서 운 좋게 되었으면서 감사할 줄은 모르고 시스템이 어쩌고 저쩌고 노동자만 힘들다 어떻다. 뭐 진짜 듣고 있자면 저까지 마음에 갑갑해졌죠.
그냥 매사가 그랬습니다. 뉴스만 보면 완전 정치 분석가에 뭐 저러면 안 된다느니 저 사람도 결국 뭐 땡땡땡일 것이다. 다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제가 집안에 좀 화사하게 하려고 화분 키우고 식물 키우면 물 며칠 안 주면 다 시드느니 꽃은 며칠 지나면 다 시들어서 쓰레기라느니 정말 끝도 없는 부정적인 마인드. 정말 사람 지치게 하더라고요. 연애한 기간도 없었지만 처음 몇 번 만났을 때는 이 정도인 줄은 몰랐습니다. 그냥 뭐 주차하는 아저씨를 보고 뭐 꿀 빤다느니 저렇게 일하고 얼마 버는지 아냐면서 팁 같은 건 원래 줄 필요가 없다며 뭐 그러기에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겼었는데 그게 다 시그널이었던 거죠. 그러다 대판 싸운 날이 있었죠. 동네 야채 파시는 아주머니 아직도 퇴근 못하고 계시기에 집에 야채가 필요하기도 해서 남은 거 다 주시고 퇴근하시라 했습니다. 그렇게 칠천 원 사니까 옆에서 자꾸 구시렁대더군요. 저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좋은 집 살고 가진 돈 더 많다고 저 아줌마 에쿠스 타고 다닐걸? 이러면서 비꼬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기에 집에 와서 야채 패대기 치면서 제발 좀 그만하라고 싸웠습니다. 왜 그렇게 성질내느냐, 말도 못하느냐, 그럼 내가 입을 닫고 살면 되겠네, 뭐 이러는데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았어요. 또 속은 얼마나 좁은지 그러고 나서는 진짜 입 닫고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진짜 싫어도 너무 싫었습니다. 결국 제가 양보해서 풀어주고 지냈습니다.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제가 노력을 안 한 건 아니었어요. 그래도 평생 같이 살아야 할 사람인데 생각하며 마음도 다잡고 잘하려고 노력도 했지만 그냥 호의를 호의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릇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죠. 일찍 들어와 밥이라도 해놀라 치면 뭐가 있으니까 이러겠지 라는 생각이 드는지 또 뭐 잘못해서 이렇게 해? 뭐지? 뭐지? 혼자 그러고 있고 그냥 고맙다 하면 될 것을 그러고 있으니 진짜 속이 터질 지경이었습니다. 어느 날은 또 저희 아버지 칠순이 다가와서 어떻게 해드리지 고민하고 얘기하는데 그런 거 다 부질없다면서 옛날에는 환갑이고 칠순이고 평균 수명이 짧아서 잘 챙기고 있지만 요새는 다들 오래 사시는데 환갑, 칠순 이런 거 챙기는 거 아니라며 궁시렁 궁시렁. 본인 부모님은 그런 거 생각도 안 하셨다며 허례허식 같은 건 버려야 잘 산다며 한국은 그래서 안 되고 유교사상이 어쩌고 저쩌고 진짜 그런 부정적인 마인드 지긋지긋하고 맞는 소리를 해도 듣기 싫은 지경까지 갔죠. 그렇게 며칠 지나고 나서 그놈 진짜 저한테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했습니다. 임신 안 할 거냐고 묻기에 아직까진 생각 없다 말했습니다. 그러니 지금 나와도 엄청 노산인데 빨리 가져야지 하기에 노산이든 말든 아직 생각 없으니까 강요하지 말라고 했죠. 그러니 기분이 상했던지 저한테 그러니까 있을 때 관리를 잘하지 괜히 휴직 안 하고 그러다가 유산되고 뭐 혹시 뭐 몰래 술 먹고 그런 거 아니냐면서 상처를 건들더군요. 진짜 눈앞이 팽 돌았습니다. 진짜 미쳤나 싶어서요.
너무너무 소름 끼치고 싫고 얼굴 보는 것도 싫어서 이혼하자고 했어요. 그러니 또 이혼이 쉬운 줄 아냐. 나는 남자라 나이 먹어도 어린 여자 만날 수 있지만 너는 이제 나랑 이혼하면 정상적인 사람은 없다. 다 돌싱남이고 유부남이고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너한테도 좋을 거라고 하기에 음 나는 혼자 늙어 죽어도 좋고 아니면 돌싱남 만나서 새로 시작하지 뭐 하고 그냥 이혼하자 했죠. 그랬더니 열받았는지 노처녀 구제해줬더니 이제 와서 괜히 남의 인생 걸림돌 만들라 한다고요. 너 아니었으면 최소 초등학교 선생님을 만났을 거라고요. 그러기에 또 미안해. 나는 그냥 별 볼 일 없는 여자라서 이제라도 좋은 여자 만나. 낭창하게 말했죠. 열받아 죽을라 하더군요. 그렇게 그날부터 연 먹였습니다. 그냥 투명인간 취급하고 뭐라 하든 말든 대답도 안 하고 그러니 진짜 이혼하고 싶나 보지? 봐주는 것도 한계가 있다면서 별 되도 않은 개소리를 하기에 그것마저 무시했죠. 도대체 무슨 자신감인지 거울만 봐도 딱 사이즈가 나오는데 그 잘난 직장하다가 어깨를 그렇게 높게 만드는 건지. 제가 대학교도 안 나왔다고 은근히 무시하고 그냥 너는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이 말이 지 말하는 거에 그냥 자석처럼 붙어 있어요. 어려서 모르고 무식해서 모르고 뭐가 본인은 그렇게 잘났는지 진짜 지금 생각해도 치가 떨리네요. 결국 며칠 뒤 이혼서를 준비해서 내미니까 진짜 생각 잘하라고 여자 혼자 먹고 살기 힘든 세상이라며 끝까지 자존심 부리며 거들먹거리기에 모아놓은 돈 많으니 걱정 말고 도장 찍어달라 했습니다. 결국 미안하단 소리 한마디 안 하고 자존심 부리더니 도장 찍더군요. 그렇게 이혼했습니다. 저는 부모님 뭐라고 야단치는 것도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리고 집에서 살면 더 그럴까봐 그냥 따로 오피스텔 얻어서 나가 살기 시작했죠. 진짜 헤어지고 나니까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이혼하고 얼마 뒤에 친구가 사랑은 사랑으로 잊는다 하기에 사랑 따위 없었다고 장난치며 얘기하는데 그 자리에 지 남편 친구를 불렀어요. 그렇게 만나고 얘기해보니 괜찮은 사람 같아서 연락하며 지냈습니다. 당장은 연애할 생각도 없고 결혼도 생각 없다고 정중하게 말씀드렸고요. 그런데 그분이 그냥 일단 친하게 지내보자 하셔서 그러겠노라 했죠. 그렇게 만남 가졌는데 저희 집 근처에 왔다가 우연히 봤던 모양이죠. 그날 저녁에 뭐 벌써부터 남자를 만나느니 알고 보니 싼 여자라는 이 개소리 같은 문자를 해놨기에 음 벌써 나는 사랑 중이야 하니 평생 그렇게 잘 살아라 하면서 부들부들 대더군요. 속이 시원했어요. 한방 먹인 것 같아서요. 그러고 나서는 연락 안 왔어요. 처음에는 얘기 들어보니 그래봤자 돌아다니다 저한테 돌아올 거라고 했다더군요. 듣고 어이가 없어서 참. 저도 엄마한테 들었는데 그냥 싸운 건데 이혼까지 원하게 해줬는데 어차피 다시 오면 받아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전화 왔더군요.
엄마도 이 사람은 뭔가 싶어서 벙쪘대요. 제가 좀 이해되었으려나 모르겠어요. 이혼했다고 꼴보기 싫다고 오지도 말라고 하셨었는데 처음엔. 이젠 밥 먹으러 오라고 전화도 오고 반찬도 가져다주고 그러세요. 뭐 대충 얘기 들어보니 그 사람은 또 선보고 다니는 것 같다고 하던데 이제 사십 대가 다 되어가는 나이에 머리털도 별로 없고 정말 생긴 것도 최악인 완전 멸치. 내세울 거라고는 운 좋아서 들어간 회사 하나. 진짜 얼마나 자부심을 갖는지. 참 아마 절대 쉽지 않을 겁니다. 돌식남까지 하나 붙었네요. 아주 평생 혼자 살기를 바랍니다. 정말 부정적인 사람이 옆에 있으면 내 정신까지 피폐해져요. 미래도 어둡게 보이고 내 일상이 그냥 어두워지는 느낌입니다. 제발 제발 피하세요. 이런 사람들. 진짜 나까지 물들어가고 세상이 밝게 보이지가 않게 되니까요. 진짜 숟가락만 빨고 살아도 내일이 더 나을 거라고 확신하는 사람과 살아가시길 바래요. 읽어